한 포기도 안 죽고 그대로 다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 사람들 것보다 더 지금 잘 빠지고 있어요. 한 일 년 정도는 안, 빨리 안 되겠나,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만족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알짜 농사 정보만 알려드리는 농사온에어입니다. 혹시 샤인머스켓을 키우거나 재배를 준비 중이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을 꼭 놓치지 마세요. 오늘은 샤인머스켓을 키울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
우리 여 계남리의 거는 다른 동네보다 수확이 좀 빠릅니다. 일조 기간이 너무 좋아요, 여기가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구월 한 말경 이 말에는 보통 수확을 해가 나갑니다. 나가는데 지금 들이 없습니다. 사 년생, 오 년생, 육 년생까지 여기 우리 여 자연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첫째 당도죠. 당도도 좋으면서 알이 좋아야지. 예를 들어 거봉알보다는 월등하게 더 굵어야 됩니다. 그 세 가지, 처음에는 세 가지를 주더라고요. 백이십 마리씩 세 번을 사용하고 나니까 보시다시피 이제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참 딸딸딸 떨었는데 이제 굉장히 쭉쭉 빠지는데 저로서는 만족합니다. 다른 저, 저거보다는 다른 예를 들어서 포도 품종은 조금 쉬도 막 칸별 같은 경우에는 한 포기도 안 죽고 그대로 땡겨 올라가는데 야는 굉장히 까다로워요. 좌우지간 그 저 잎이 성장을 못합니다. 그러고 끝이 망가져 버리고요. 일 년 돼도 요래 요 정도밖에 안 커요. 요래가 봄에 요만큼 나왔던 게 일 년 내에 요대로 있다고요. 요대로 있으니까 밑둥치가 굵어질 수가 없지. 많았지. 그래서 이제 죽는 나무가 많기 때문에 내 계산에 한 삼십 주 정도는 안 죽겠나. 그런데 그 약 주시고 난 다음에 한 포기도 안 죽고 그대로 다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일 주째는 잘 모르겠던데 이 주째 넘어가니까 한 이틀 만에 한 번씩 밭에 막 포가 나요. 외관상 눈으로 봐도 내가 우리 밭에 이걸 보면서 또 다른 밭에 또 있는 사람들 것도 비교를 해봐야 되거든요. 만족합니다. 첫에는 퇴비 이 주보다 퇴비는 조금 뿌려주고 건비는 아예 사용 안 하는 게 좋겠고요. 또한 이제 그 저 우리 글로벌에서 주는 발근제라든지 메소나 랜드폰인가 이거는 해보니까 확실히 이거는 순국호 나무 키우는 데는 한 일 년 정도는 안, 빨리 안 되겠나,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나무가 다른 나무는 다 한, 한 이십 가까이 컸을 적에 야는 눈도 안 나오는 거라 매일 간기라 죽었다고 계산하고 옆에다가 이놈을 하나 실어 심었어요. 심었는데 뭐 대만 대고 말만 말고 하면서 글로벌에서 주는 약을 세 번 그대로 줬거든요. 이거, 이걸 끊어내나 우야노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없어 못 끊었는데 어느 날 여기 좀 불가 나온 지가 예, 한 삼, 사일밖에 안 됐어요. 이, 예, 이거만 터져 나오기면 터져 나오자면 야보다는 야가 나았습니다. 말입니다. 예, 예, 원동치가 이게 있게 굵게 있기 때문에 야, 이만큼 굴굴락 하면은 일 년 캐야 되잖아요. 야는 그냥 막 받으니까.